다섯 가지 방법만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인데요. 오늘은 스마트폰 앱 오류 발생 시 해결 방법 갤럭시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휴대폰에서 갑자기 특정 앱이 멈추거나 강제로 종료되는 등등 제대로 실행이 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앱을 반복해서 실행해도 오류가 생길 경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부터 순서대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앱 오류 발생 시 해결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트워크랑 용량 설정하는 건데요. 화면은 제 휴대폰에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네트워크 연결인데요. 자, 상단바 내려서 보시면은 자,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한 번 더 내리시면은 자, 전체 내용이 뜹니다. 이때 부채꼴 모양으로 된 게 네트워크 와이파이고요. 자, 밑에 화살표로 표시된 건 모바일 데이터라고 나와있죠. 네트워크와 연결되어야지 실행되는 앱들이 있기 때문에 자, 둘 다 켜져 있거나 아니 둘 중에 하나도 켜져 있어야 됩니다. 홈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자, 이런 화면일 텐데요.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라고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밑에 저장 공간이라고 있을 겁니다. 누르시고요. 스마트폰 내장 메모리에 용량들이 쭉 나올 텐데요. 자, 동영상 용량이 많죠? 눌러주시면은 자료들이 쭉 있을 텐데요. 선택하시고 삭제를 해서 저장 공간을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수시로 이렇게 지워줘야지 용량이 많이 확보돼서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해결 방법은 디바이스 케어랑 재부팅인데요. 자, 디바이스 케어는 아까 설정 들어간 상태에서 배터리 디바이스 케어로 동일하게 들어가시면은 밑에 있는 저장 공간 말고 위에는 지금 최적화라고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은 자, 최적화되면 나와 있죠. 완료가 되면 끝나게 되는데 뭐 배터리 사용량 감지, 앱 오류 감지, 백그라운드, 악성 앱들을 다 확인을 해서 문제가 없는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끝나게 되면 완벽하여 이렇게 느낌표 표시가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없다는 뜻이니까 다시 실행을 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이런 것들 다 해도 안 된다. 그랬다면 재부팅이 가장 좋은 건데요. 물리 버튼 있죠. 오른쪽에는 왼쪽에 달려 있을 텐데요. 전원 버튼 꾹 한 일 초간 누르게 되면은 이런 메시지 뜨죠. 둘째, 다시 시작 누르셔서 재부팅 하신 다음에 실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오류가 나는 앱의 캐시와 데이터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자, 임의로 제가 네이버 앱을 설정했는데요. 자, 홈화면에서 앱을 일 초간 꾹 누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별도의 창이 뜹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아이 동그라미 표시가 있을 텐데요. 요걸 터치하게 되면은 이런 별도의 창이 뜹니다. 애플리케이션 정보라고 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네이버 앱에 대한 건데요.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자, 저장 공간이라고 있을 겁니다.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왼쪽엔 데이터 삭제, 오른쪽에 캐시 삭제가 있는데요. 캐시 삭제를부터 누르겠습니다. 지금 용량 보면 육백이십일 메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캐시가 영이 됐습니다. 확인됐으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실행을 했는데도 계속 오류가 발생한다. 그럴 때는 데이터 삭제도 눌러줍니다. 자, 백팔십일 메가 써있는데요. 데이터 삭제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이 앱의 모든 데이터를 영구적으로 삭제합니다. 이 데이터에는 모든 파일, 설정, 계정, 데이터베이스 등이 포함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확인을 누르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계정 자료까지 다 지워지기 때문에 아, 다시 들어가게 되면 좀 번거롭게 내가 계정 아이디를 입력하는 경우도 있고 어, 일부 데이터가 삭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진행을 하셔야겠죠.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의 오류 발생 시 해결할 경우 체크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다 했는데도 문제가 계속 발생한다. 그럼 해당 앱을 지운 다음에 다시 깔아야겠죠? 삭제를 할 텐데 아까 말씀드렸던 네이버 앱 기준으로 말씀드려서 일 초만 꾹 누르시게 되면은 아까 같은 별도창 뜨죠? 요번엔 밑에 있는 설치 삭제를 누르셔야 됩니다. 삭제를 누르게 되면은 요 화면에만 지워지고 앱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설치 삭제를 반드시 누르셔야 됩니다. 설치를 누르시면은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 앱을 제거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왔을 때 요건 삭제되는 겁니다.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다시 재설치하는 건 뭐 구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신 다음에 검색해서 깔면 되겠죠. 자, 갤럭시 폰 같은 경우는 갤럭시 스토어를 쓸 수도 있고 원스토어도 쓸 수 있으니까요. 해당하는 앱스토어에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다른 앱과 충돌로 오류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신 설치한 앱을 삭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만약에 네이버가 계속 오류가 난다. 근데 네이버가 지웠다 새로 깔았다고 오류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면은 오류가 생긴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최근에 깔린 앱을 삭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